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삼 장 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일천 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게 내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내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아멘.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여 그 은혜를 누리고 나누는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정 정치는 초대 사울왕으로 시작하여 다윗왕, 그리고 그 뒤를 이어 솔로몬 왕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솔로몬 왕을 떠올리면 우리는 지혜를 말합니다. 지혜의 왕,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나라를 다스린 왕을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여 얻게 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 솔로몬 왕이 원하는 것을 묻습니다. 그러자 솔로몬 왕은 자신을 위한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을 위한 것, 백성들을 위한 것을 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위한 것을 구한 솔로몬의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라고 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좋아하셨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분별하는 지혜를 구한 대로 주었고 그에 더하여 부귀와 영광도 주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 덕분에 솔로몬은 모든 나라들에서 그 지혜를 구하고자 찾아올 정도로 알려졌으며 이스라엘은 여러 나라들 사이에 강국으로 인정받게 됩니다. 오늘은 솔로몬이 구한 그 지혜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살펴보고 나누기를 원합니다. 솔로몬이 구한 지혜는 구체적이었습니다. 구 절 말씀을 보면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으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솔로몬은 구체적으로 백성을 재판하기 위해 선악을 분별해야 하는데 선악을 분별하기 위해서 필요한 듣는 마음을 구하였습니다. 여기서 듣는 마음이 바로 지혜를 뜻합니다. 우리가 읽는 개역개정 성경에는 듣는 마음이라고 번역했지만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 단어를 지혜로운 마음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구한 것은 지혜였으며 구체적으로는 백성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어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듣는 마음을 구하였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듣는 마음이란 단어가 또 다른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해하는 마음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악을 분별하기 위해서 재판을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백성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들어주는 그 마음이 필요하다라는 뜻입니다. 이해하고 들어주는 것, 그것 때문에 선악을 분별할 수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들에게도 바로 듣는 마음, 이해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해할 수 있어야 하며, 둘째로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이해해야 합니다. 나의 이야기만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상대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마음이 있을 때 우리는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따라서 듣는 마음, 이해하는 그 마음으로 서로의 마음을 들어주고 이해함으로써 선악을 분별하여 하나님께서 좋아하는 하나님 마음에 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주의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아멘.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한 것은 듣는 마음, 이해하는 마음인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듣는 마음, 이해하는 마음이 뜻하는 단어가 지혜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것은 지혜를 주신 것이 아닙니다. 지혜를 구하였으나 지혜를 주시진 않았다라는 겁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은 지혜를 구한 솔로몬에게 지혜로운 머리를 주신 것이 아니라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 왜 하나님은 지혜의 머리를 준 게 아니라 마음을 주셨을까요? 마음은 사람의 중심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몸과 영혼과 마음이 하나로 일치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마음을 품는가가 사람의 영혼과 몸까지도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보십니다. 다윗을 선택할 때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하나님은 마음, 중심을 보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음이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이라면, 우리 마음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마음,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이라면, 우리 마음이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그 마음이, 마음을 품게 된다면 우리 역시 솔로몬처럼 지혜로운 자가 되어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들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마음에 들게 되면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것이기 때문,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품게 된다면 우리는 우리의 몸과 우리의 영혼 또한 그 지혜로움을 가지고 그 지혜로움을 나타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것을 먼저 구하기보다 솔로몬처럼 우리의 마음의 것을 먼저 구하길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에 오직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총명한 마음이 가득할 때 그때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총명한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줌으로써 온 백성, 이 나라 모든 사람들에게 위로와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전해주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의 중심이 주님이 주시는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으로 가득 차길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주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주신 그 마음으로 이 나라를 주님의 나라로 이끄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